네, 저때문에 전남친이 자살했습니다. 사연입니다. 바로 전남친은 아니고 오 년 전에 만났던 사람입니다. 나보다 어렸는데 행동이나 생각이나 훨씬 오빠 같은 사람이었습니다. 우연히 알바하다가 만났고 내가 먼저 대시해서 일 년 정도 사귀었습니다. 그 사람이 날 더 좋아하는 연애를 했고 엄청 공주대접 받으면서 살았습니다. 계속 나 신경 쓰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써주고 안절부절하고 어디 여행 가면은 숙소 신발장에 나 세워두고 몰카 설치된 거 없나 확인하고 들어가고 나 들어오라고 그러고 자기도 학생에 알바하는 처지라 넉넉하지 않으면서 나 돈 하나도 못 쓰게 하고 그냥 나 가만히 바라보다가 내가 자기 여자친구인 게 너무 좋다고 눈물까지 흘리면서 고맙다고 하는 애였습니다. 헤어지고 나서 가끔씩 생각이 나면은 이 사람만큼 날 더 좋아해주는 사람을 또 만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일 년을 연애하고 그 사람이 점점 나에게 당연한 사람이 되었고 그러다가 나는 교환학생을 가게 되었습니다. 가기 전부터 엄청나게 불안했습니다. 자기 버리지 말고 일 년 동안 잘 기다릴 테니까 제발 맘 변하지 말라고 매번 말했고 나도 참 나빴지만 계속 그런 얘기 들을수록 짜증이 났습니다. 그때 이미 마음이 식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헤어지자고 말하고 갈 용기가 없던 나는 미루다가 결국 교환학생으로 떠났고 그 이후에 꾸준히 연락하다가 세 달도 안 돼서 내가 헤어지자고 했습니다. 예상대로 엄청 붙잡았습니다. 카톡이 너무 많이 와서 잘 이야기하고 차단했더니 페메 오고 아이 메시지 오고 디엠 오고 그냥 이 수단을 막으면 저 수단으로 연락와서 자기가 얼마나 힘든지 구구절절 설명하면서 나 붙잡는데 솔직히 그때 너무 싫었습니다. 왜 내 말을 한 번에 못 알아듣지? 자꾸 매달리는지 너무 불편하고 싫다 이런 생각만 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몇 번 받아주다가 그냥 다 차단하고 막아버렸습니다. 우리는 알바하다 만났고 서로 연애하는 동안 서로의 친구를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주변에 엮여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 애를 차단함으로써 우리의 연결고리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. 그렇게 잊고 지냈는데 마지막 페메에서 자기 정말 이러다가 죽을 것 같다. 정말 자살할 것 같다 라는 말을 했지만 설마 그러겠어 하고 안일하게 넘겼습니다. 그렇게 나는 그 사람 완전히 잊고 지내다가 오 년이 흘렀고 지난달에 문득 안 쓰는 페북 계정 삭제하려고 오랜만에 페이스북에 들어갔는데 페메가 엄청 쌓여 있었습니다. 그래서 쌓여있던 페메 확인하던 중에 욕설이 담긴 걸 발견했습니다. 삼 년 전쯤 온 거였는데 내가 페북을 아예 안 해서 전혀 모르다가 이제 본 겁니다. 전 남친의 친구가 보낸 메시지였습니다. 대충 내용은 얼굴 한번 뵌 적 없지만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메시지 보낸다. 땡땡이가 결국 생을 마감했다. 유서는 없지만 당신 때문이다. 뭐하고 사는지 어디 사는 분인지 전혀 몰라서 이렇게만 말하는 게 너무 비통하다. 알고는 계셔야 되지 않느냐 라는 내용이었고 그 당시에 내가 너무 오랫동안 안 읽으니까 한 일주일가량 점점 악에 박혀서 욕설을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 쪽지를 읽고 답장을 했더니 얼마 안 있어서 답장이 왔습니다. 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던 땡땡이가 결국 자살을 했고 자살 이전에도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상태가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. 혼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냐고 이젠 다 늦었으니까 속죄하면서 살라는데 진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렇게 잘생기고 착하고 능력있던 애가 도대체 내가 뭐라고 겨우 이십 대 초반에 일 년 만난 나 때문에 자기 생을 포기했을까 이해도 안 되고 너무 미안하고 미안해서 죽을 것 같아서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좋은 기억이 더 많았던 사람이라 비록 끝이 아름답진 않았지만 어디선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했는데 가끔 궁금해서 그 이름 석자 인스타에 찾아봐도 안 뜨길래 인스타 안 하나 보다 하고 그냥 넘겼었는데 그냥 그 사람이 이제 이 세상에 없어서 최근 활동이 없어서 못 찾았던 거였습니다. 너무 죄책감이 듭니다. 칠월 초에 알게 된 사이인데 한 달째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뭐 먹지도 못해서 팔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. 진짜 더 이상 웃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. 너무 괴롭습니다.
그 친구라는 사람 심정은 알겠는데 뭘 안다고 속죄하며 살라고 함부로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사랑이 식어서 헤어진 걸 어떻게 합니까? 그건 자연스러운 겁니다. 전 남친이 그렇게 된 건 정말 안타깝지만 그거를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